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3월 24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배틀그라운드가 얼리 액세스를 출시한 날짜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년 전인 2017년 3월 24일 스팀에서 첫 출시를 했는데요. 2018년 현재 배틀그라운드는 매우 많은 업적을 세웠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받으며 최고의 인기 게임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무기 스킨이 유출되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의 스킨을 자세히 보면 1주년 기념 무기 스킨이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명이라든지 무기에 새겨진 숫자 1 등 펍지에서도 1주년을 기념으로 무기 스킨을 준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무기 스킨 패치도 안 된 상황에서 1주년 무기 스킨만 먼저 나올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고루 사용하는 스칼이 1주년 스킨으로 나와서 다행이고, 만약 1주년 스킨이 나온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주겠죠? 조만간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공지가 올라오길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